죄를 회개하고 은혜를 구해요.
죄를 회개하고 은혜를 구해요. 빈칸의 글씨를 따라 써서 글을 완성하고 읽어보세요. 회개. <laughs> 하나님, 죄를 용서해 주세요. 하나님은 기도할 때 나를 용서해 주세요. 회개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. 우리 가족이 지은 죄를 스티커에서 찾아 네모칸에 붙여보세요. 각자의 죄를 회개하며 온 가족이 함께 기도해 보세요. 기도한 후 실천 스티커를 붙입니다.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. 죄를 용서받은 유아들의 마음에 깨끗한 마음 스티커를 붙여주세요. 가족 중 한 분이 성경 말씀을 읽어주세요. 성경 말씀을 읽고 난 후 확인란에 하나님의 은혜가 좋아요 스티커를 붙여주세요. 함께 기도해요. 하나님 아버지, 제가 지은 죄를 회개해요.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